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엘릭서 던전 11단계, 12단계 오토덱 소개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고요. 지금 리나를 어제 뽑으셨대요. 그래서 리나를 바로 경험치 물약으로 32레벨 찍고 지금 데려왔고요. 잠재력은 거의 안 찍혀 있는 상태입니다. 리나를 왼쪽에다가 배치를 하고 삼각형 안에 두고 오른쪽은 코제트, 크리스, 샤이를 또 그 삼각형 안에 둡니다. 십자가 장판이 나오거든요. 지금 보시는 구간에 잘 배치를 하면은 하나도 맞지 않고 깰 수가 있습니다. 리나 전열로 리나 궁으로 버티는 거거든요. 그래서 리나가 궁이 계속 돌아가면은 깰 수 있어요. 지금 12단계를 깨고 있는데 11단계도 이걸로 동일하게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무서워가지고 피했는데 궁이 계속 돌아가면 깰 수 있는 상황이에요. 리나를 안 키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안 뽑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리나랑 샤이는 고레벨이 돼도 엄청 잘 쓰입니다. 초반에는 분노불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카린을 대부분 쓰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리나가 패시브로 공격력 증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아군에게 공격력 증가가 되고 궁으로 링크가 걸려서 조금 더 생존율도 높이고 그리고 공속, 이속 스킬도 있어가지고 후반에는 정말 잘 쓰이니까 리나를 뽑으셨다면은 리나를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엘릭서 던전 12단계인데 영혼석 던전도 이 멤버로 가요. 이 멤버로 11단계부터 편하게 깰 수 있고 지금은 엘릭서 던전입니다. 궁이 계속 돌아가면은 거의 살아요. 지금 리나를 방금 전에 32 만들고 지금 잠재력도 생명력 2개, 방어력 2개 이런 식으로 찍혀 있을 거예요. 지금 장판 보이시죠? 지금 리나와 코제트, 크리스, 샤이 있는 그 공간만 딱 장판을 피해가죠. 잘만 위치를 세워주면은 막 피하면서 깰 필요 없이 오토로 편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 영상은 11층, 12층으로 올려놓으려고 하거든요. 어차피 이걸로 11층도 깨질 수 있으니까. 여기는 무한의 탑이 아니고 <laughs> 엘릭서 12층, 12단계 였습니다.
장비랑 mastery 같은 거 세팅도 소개를 드릴게요. 13단계도 지금 이분은 코제트가 워낙 세서 깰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영혼석 던전도 이렇게 돌고 있거든요. 리나 샤이, 크리스 샤이. 피해 면역 있는 레이첼을 영혼석 던전에서 필요해서 사용을 한 거고, 리나를 정말 꼭꼭 키우세요. <laughs> 정말 잘 씁니다. 템 세팅은 리나가 스킬을 좀 빨리 써야 되니까 스킬 쿨 타임 좋고 코제트는 치명타 이렇게 좋습니다. mastery는 사수형 단일, 그리고 나머지는 다 올리고 65, 90 상태 이상 저항은 내립니다. 사수형 영웅을 쓰실 적에 쓰실 수 있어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꼭 만들어 두시고 사용을 하시고, 11단계가 안 깨져서 의뢰를 주신 분의 정보는 지금 계정 전투력이 170만, 팀 전투력은 20만이시고 도감은 공도감이 1267, 방어력은 3000이 아니고 308이었습니다.